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개그맨 이혁재가 윤석열 대통령 체포에 대해서 맹비난을 했습니다. 어, 보여주기식 퍼포먼스에 불과하다고, 어, 대통령 망신주기에 불과하다고 맹비난을 했습니다. 이혁재가 윤석열 대통령 체포를 맹비난했습니다. 보여주기식 퍼포먼스에 불과하다, 대통령 망신주기에 불과하다고 맹비난을 했습니다. 자, 여러 우파 유튜브들이 있습니다. 최준용, 우리 애국투사 최준용, 그 다음에 애국투사 유퉁, 애국투사 제이케이 김동욱, 애국투사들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김은국도 있고요. 그런데 이혁재가 또 이번에 확실하게 애국투사로서 자림하고 있네요. 어, 개그맨 이혁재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을 두고 어, 보여주기식 퍼포먼스에 불과하다고 비난을 했는데요. 일요서울 티비에 출연해가지고 현 시국에 대해서 자신의 소견을 밝혔습니다. 이날 이혁재는 그 어떤 언론에도 보수 우파 연예인으로서 개그맨 최국이 이름이 안 나온다. 저도 하나도 안 나온다며 개인적으로는 아, 인정받고 있구나. 상대 진영에서 언급을 안 하는 걸 보면 우리의 스피치가 좀 부담이 되는구나. 이혁재는 건드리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지 자신을 이제 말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이혁재가 자신도 우파인데 이혁재에 대해서는 말이 안 나오더라. 그래서 이혁재에 대해서 왜 말이 안 나오는가 생각해 보니까 이혁재를 건드렸다가는 안 된다. 그래서 아마 이혁재를 자신을 건드리지 않는가 보다. 뭐 그렇게 지금 내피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어, 지금 개그맨 최국이나 개그맨 이혁재 모두 우파로서 어, 지금 확실하게 자신의 소견을 밝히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전략과 전술이 트렌드에 맞게 변화돼야 되는데 민주당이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할 때 그 매뉴얼대로 움직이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학습이 돼서 국민의힘에서 많은 분열이 안 됐다. 게다가 대통령 자체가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버티기에 들어갔다. 그렇죠. 한번 당해봤다 이 말이죠. 이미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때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때처럼 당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전략과 전술은 트렌드에 맞게 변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유언비어로 선전선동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박근혜 대통령 때 이미 우리는 단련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다. 우리는 분열되지 않는다. 우리는 대통령 자체가 적극적으로 또 버티고 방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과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있는 대통령을 굳이 어차피 체포해 간다 하더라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기소해서 구속적부심을 받아야 되는데 이걸 굳이 물리적인 힘을 동원해서 수갑을 차서 차에 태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가? 그것이 문제다. 물론 수갑은 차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이혁재는 윤 대통령을 체포하는 자체가 문제가 있다. 왜 체포를 하느냐? 체포를 한다 하더라도 사십팔 시간에 풀어주든지 아니면 구속 청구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럼 그냥 구속영장을 청구하든지 하면 되는 거지 왜 굳이 체포를 하려고 그러느냐. 원래 체포를 하려고 했던 이유가 뭡니까? 관저에서 잡아가려는 모습을 보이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체포해가지고 관저에서 수갑 채워가지고 끌고 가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 순순히 응하지 않으니까 자꾸 그렇게 공수처가 지금도 또 뭐 구치소까지 와가지고서 강제 조사를 하겠다고, 강제 구인을 하겠다고 나부대는 거 아닙니까? 더불어가 망신주기 하고 있는 거다. 아직까지 결정을 못하고 긴가민가하는 국민들에게 수갑을 찬 모습을 각인시키기 위한 퍼포먼스다. 망신주기 하는 거다. 아직까지 결정을 못하고 긴가민가하는 국민들에게 수갑을 찬 모습을 각인시키기 위한 퍼포먼스 아니냐. 이제는 좀 판이 바뀌어서 어떻게 무고한 대통령을 저렇게 할 수 있느냐. 이런 여론이 커지고 있다. 완전 더 커질 것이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당시 지지율이 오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거의 반반이다. 헌법재판관들이 갈등을 안 할 수가 없다. 반반이 아니라 지금 넘어섰습니다. 이제 탄핵을 기각시켜야 된다는 여론이 이제 오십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단 골든크로스는 발생했어요. 탄핵을 시켜야 된다는 여론보다 탄핵을 기각해야 된다는 여론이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헌법재판관들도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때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아, 지금 열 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관들도 고민할 수밖에 없다. 지금 공수처가 말이죠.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가 나오는 대통령을 잡아가겠다고 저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이렇게 지지율이 높게 나오니까 거기에 겁먹어가지고 지금 짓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개그맨 이혁재가 말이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감싸면서 이 공수처의 아, 보여주기식 체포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통령 망신주기에 불과하다. 보여주기식 퍼포먼스에 불과하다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아, 최근 이혁재가 일호서울티비에 출석했는데 출연했는데 여기에서 개그맨 개국, 최국이라고 있습니다. 이 최국하고 같이 이제 토크를 하는 가운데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민주당은 전략과 전술이 트렌드에 전혀 맞게 변하지 않는다. 박근혜 대통령 때나 지금이나 똑같은데 그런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어떻게 어, 우리를 이기려고 하느냐, 뭐 그런 말이죠. 그러면서 그거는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그래서 아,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탄핵을 시키려고 하는 것은 아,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아, 그리고 또 우리 국민도 단련이 됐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 자체가 맞서 싸우겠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지율이 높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아, 지금 공수처가 더 이상 이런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보여주기 쇼를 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제 제이케이 김동욱도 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어떤 비난 댓글이 달리고 엄청나게 많은 뭐 아, 그 표 취소 이런 게 있었는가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일도 굽히지 않습니다. 니들 그래봐라. 내가 싫은 놈은 떠나라. 올 놈만 와라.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수이기 때문에 콘서트 하면 사람들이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콘서트에서 제이케이 김동욱에게 뭐라고 하고 뭐 표를 취소하겠다 등등 하지만 전혀 주눅들지 않습니다. 제이케이 김동욱은 나는 나의 소신을 꺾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준용, 나 이마수야. 아, 최준용도 아, 지금 확실하게 말이죠. 윤 대통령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고 불사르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좌파들이 말이죠. 최준용 식당을 갖다가 또 음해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우파들이 오히려 돈줄을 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준용 식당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이죠. 지금 눈코 뜰 새 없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준용 식당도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우파의 지금 연예인들이 이제 잘 될 수 있도록 그야말로 우리가 다 도울 겁니다. 우리 유튜브도 도울 겁니다. 우리 유튜브가 말이죠. 어, 우리 이혁재도 돕겠습니다. 계속해서 알려주고 그리고 이분들이 식당을 한다든지 이분들이 작업을 하면 그 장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아, 우리 이마수는 말이죠. 동탄에서 코다리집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거기 가셔도 좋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우파 연예인들 어떤 사람들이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돕는 사람들은 우리가 나서서 도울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아, 이혁재가 공수처를 맹공격했습니다. 맹비난했습니다. 아, 대통령을 굳이 체포하겠다고 체포영장을 친 것 자체가 잘못된 것다는 겁니다. 이거는 퍼포먼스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체포영장을 친다 하더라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치든지 아니면 풀어주든지 해야 되는데 굳이 체포를 하려고 했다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정확하게 찍고 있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찍고 있어요. 팩트체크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뭐 구속이 됐습니다만은 이 구속도 너무나 이상합니다. 계속해서 서부지방법원에다가 판사 쇼핑을 하고 있고요. 판사들도 너무나 이상한 구속영장을 내줬습니다. 아니 도대체가 구속영장을 내주면서 구속 사유를 설명하지 않고 단 한 줄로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것이 얼마나 무도한 겁니까? 얼마나 싸가지 없는 겁니까? 자, 여러분, 저 잘한 건 잘한 거고 못한 건 못한 겁니다. 우리가 못한 것을 잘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아, 지금 법원도 말이죠. 양심에 따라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 지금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아, 더군다나 이혁재 같은 사람들도 이렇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혁재 어쨌든 자유우파로서 더 많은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